안녕하십니까. 선교사가 쓰는 선교학 개론 24강 효과적인 선교사 후원 동역입니다. 선교사 동역은 정말 소중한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선교는 혼자 감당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런 선교사 멤버 케어에 대해서 연구한 학자가, 대표적인 학자가 켈리 오도넬입니다. 켈리 오도넬은 선교사 케어를 이 도표를 통해서 설명했는데요. 빨간 부분, 맨 가운데 부분을 마스터 케어. 선교사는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하나님의 사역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신다. 이것이 마스터 케어입니다. 두 번째는 셀프 케어입니다. 놀랍잖아요. 저는 이런 선교단체나 파송교회의 이런 돌봄, 후원, 케어 이런 부분을 생각했는데, 두 번째 중요한 부분이 켈리 오도넬은 셀프 케어. 선교사 자신이 자신의 균형을 유지하고요. 또 자신의 가정과 자신의 영적인 부분, 또 사역적인 부분, 또 사회생활, 가정생활 모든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돌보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sender care입니다. 이 선교사를 보낸 파송교회의 역할이겠죠. 네 번째는 이제 specialist care입니다. 이 specialist care는 파송교회가 선교사는 파송했지만은 그런 선교에 대한 경험, 또 다양한 어떤 시스템, 지식, 이런 인력 자원 이런 것들이 다 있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교 후원회라든가 선교 후원 단체, 선교 동역 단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들을 통해서 specialist care, 전문적인 전문가의 케어를 통해서 선교사들을 돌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주일학교 사역, 그리고 뭐 학교 사역, 병원 사역, 고아원 사역, 또 이런 선교지의 어떤 캠프 사역, 이런 부분들을 선교사가 만능으로 그 일을 감당해야 되지만 그 일을 할 수 있는 만능의 능력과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문가들이 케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네트워크 케어입니다. 전 그 나라를 초월해서 이런 선교지에 협력해서 함께 케어를 해 나가는 것입니다. 한국 선교사가 세운 교회, 한국 선교사가 운영하는 병원이 아니라 그 일을 비록 한국 선교사가 주책임을 맡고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 많은 이런 선교사들, 많은 나라들에서 온 선교사들이 함께 동역하는 이런 것들이 네트워크 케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켈리 오도넬의 이 선교사 멤버 케어의 이 도표를 보면은 정말 우리는 얼마나 이 케어가, 선교사 케어가 중요한가, 그리고 각각 역할들이 무엇인가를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자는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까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다라고만 생각할 경우에 정말 이런 나의 책임, 또 파송교회의 책임, 또 이런 선교단체 전문가들의 협력의 책임, 이런 부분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혹자는 이런 파송교회나 선교 전문단체, 선교 후원단체들의 돌봄만 의지하고 정말 진작 더 중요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은 놓칠 수도 있고요. 또 혹자는 자신의 역할은 너무 소홀히 여기고 어떤 의타적인 선교사를 돌보는 것은 타인으로만, 다른 사람으로부터 오는 도움으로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자신이 해야 하는 책임을 놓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도표는 정말 아주 짤막한 이런 도표이지만은 여러 의미, 선교사 케어에 대해서 의미와 또 생각해야 하는 것들이 많이 담겨 있다고 생각됩니다. 파송교회는 선교사를 개인적으로 부르심을 통해서 그 부르신 간증을 듣고 또 교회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확인하고, 그리고 파송교회가 그 선교사를 선교지에 파송하는 이런 파송의 주체의 역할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의 분별을 통해서, 교회의 천거를 통해서 나가는 것이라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파송교회와 선교 후원이의 사이에서 각각 역할에 대해서 조금 혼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선교 후원인은 무슨 역할을 할까요? 선교 후원인은 파송의 주체가 아닙니다. 선교사에 대한 파송, 그리고 직접적인 1차적인 책임, 이것은 다 파송교회에 있습니다. 그러나 파송교회는 선교에 대한 경험, 또 선교에 대한 체계적인 후원 시스템이 갖추어 있지 못합니다. 또 전국적인 또 세계적인 네트워크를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경험과 이런 좀 더 넓은 네트워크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선교사를 돕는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선교 후원회, 선교 후원 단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선교사가 파송교회를 통해서 파송하게 된다면은 이런 선교사 개인과 파송교회가 함께 선교 후원위에 허입 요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입 신청을, 회원가입 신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교 후원인은 그것을 영입, 허입해서 허입이 될 경우에 그런 그 선교 후원이 갖고 있는 모든 자산들을 통해서 그 선교사를 돕는, 동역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교 후원이나 선교단체가 이런 파송교회와 선교사의 가입 신청을 통해서 이들을 가입시킬 때 그냥 뭐 다 무조건 가입하고 명단만 올리고 바로 후원을 시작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우선은 가장 먼저 단계로 허입 단계에서, 영입 단계에서 선교 후원인은 혹은 선교단체는 점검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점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선교지에 나가고자 하는 선교사가 분명한 선교에 대한 소명과 또 헌신하고자 하는 자세를 갖고 있는가, 자세가 준비되어 있는가를 봅니다. 두 번째는 분명한 개인의 구원 간증과 확실한 복음을 갖고 있는가, 또 건전한 균형 잡힌 교리, 중요한 성경의 핵심 진리들을 갖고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교회에서 현재까지의 자신이 섬긴 분야와 또 은사는 무엇인지, 또 전도 경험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합니다. 또 네 번째는 대인관계 능력을 점검합니다. 선교지도 역시 사람 사는 곳입니다. 대인관계에 지나치게 소극적이고요, 지나치게 부담스러워하는 유형의 성격을 가진 선교 후보자는 선교지에 가서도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그동안 받은 선교 훈련과 경험은 있는지, 타문화에 적용할 수 있는 또 능력, 그다음에 언어 구사 능력, 이런 것들을 점검하고요. 여섯 번째는 오지 악조건에서도 또 비위생적이지 않습니까? 대부분 그런 지역에서 적응 능력이 있는지. 일곱 번째는 현재까지의 사회생활, 가정생활은 어떻는지. 또 여덟 번째는 목표, 나가고자 하는 선교지의 기본적인 정보, 상황들, 특히 중요한 것이 선교사의 비자 정책입니다. 정말 일부 일부 이런 발생되는 일들을 보면은요, 파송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파송식까지 대외적으로 다 하고 나서 선교지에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되곤 해요. 왜냐하면 선교사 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사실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은 좀 바람직하지는 않은 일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선교지를 결정할 때 가장 먼저 사실은 점검하고 확인해 볼 부분이 선교사의 비자를 어떤 비자 정책을 갖고 있는지, 그 나라는. 그러면 들어가고자 하는 선교사는 어떤 카테고리의 비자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점검하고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선교사 후보자의, 나가고자 하는 선교사의 성격, 정신건강은 어떤지, 또 육체적인 건강 상태는 어떤지. 큰 지병이 있으면은 지병이 있다고 선교지에 나갈 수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요, 어떤 큰 지병을 갖고 선교지에 나간다는 것은 어쩌면은 정말 더 그냥 건강한 사람이 나가도 병들고 또 지치고 힘든데, 이런 지병이 있는 분들이 나가면 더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특히 정신건강, 우울증이라든가요, 이런 부분들은 없는지. 열 번째는 최소한의 경제적 준비 상황은 되어 있는지. 어떤 분들은 이렇게 비행기 표조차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갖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것은 그런 믿음에 대해서 아무도 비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시작부터 너무 불안정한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들을 이런 불안정한 시작 때문에 더 중요한 시간들을 또 더 중요한 일들을 놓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선교 후원회에서나 선교 단체에서는 뭐 이런 것들을 쭉 점검해서요, 선교사 본인과 선교 파송교회에 피드백을 합니다. 선교 후원이나 선교 단체는 뭐 이런 걸 통해서 저희는 이 선교사를 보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절하거나 뭐 보내면 안 됩니다, 이런 말을 말할 수는 없어요. 다만 이 선교사가 지금 선교지에 나갈 경우에 이런 이런 어려움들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훈련을 더 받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더 좀 보완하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아니면 정시간적으로 나가야 되면은 선교지에 나가서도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좀 계획을 갖고 어떤 이런 해결책, 이런 계획을 갖고 나가서 나가자마자 계속 한국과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런 부분을 좀 해결해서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어떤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줄여야 합니다. 이런 부분에 파송교회가 동의하고 함께 이런 노력을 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선교 후원회의 목적입니다. 선교사를 파송한 후에는 어떤 돌봄이 필요할까요? 파송교회와 선교 후원회는 계속해서 같은 협력 형태의 동역을 통해서 선교지 선교사를 지원하게 됩니다. 방문, 목양 방문이라든가 세미나 지원, 그 다음에 자료 지원, 단기 선교팀 파송, 안식년 지원, 보수교육 훈련, 건강관리, 이런 많은 지원, 후원 프로그램들이 또 후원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중요한 것이 저는 목양 방문팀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주로 일중심의 선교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위해서, 세미나를 위해서, 워크샵을 위해서, 어떤 컨퍼런스를 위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이런 목회자들의 방문이 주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이 선교사가 부족한 부분, 연약한 부분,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선교사를 돌보는 목양 방문팀들은 잘 구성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교지에서 이 선교사가 방향성을 제대로 잡고 있는지, 지금 이 단계에서 단계에 맞는 효율적인 적합한 사역을 하고 있는지, 또 선교사의 연약으로 인해서 어떤 선교지에 부정적인 이런 열매들을 맺고 있는 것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점검하고, 감사가 아니죠. 이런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돕고자 하는 도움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조언해주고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목양방문의 팀입니다. 일중심의 한국 선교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한 한국의 자랑스러운 그런 성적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중심의 한국 선교는 또한 부끄러운 우리의 성적표이기도 합니다. 외국 선교사 단체들은 선교사 케어에 가장 큰 관점을 둡니다. 그래서 그들의 방문 횟수, 방문 목적이 가장 큰 목적이 선교지의 어떤 이런 세미나, 이런 말씀, 이런 워크샵, 이런 어떤 메시지 전달, 이런 메시지 전달 중심의 사역이 아니라 선교사를 돌보는 일을 가장 그들은 중요한 사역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는 우리는 정말 곰곰이 우리의 1세대 선교에 훌륭한 이런 헌신과 희생, 이제는 2세대, 3세대로 들어가면서 이런 한국 선교에도 이런 일들을 한번, 이런 부분들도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파송교회나 선교 후원 단체도 선교 교육과 선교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효율적인, 효과적인 선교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선교지를 이해하지 못하면요, 선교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선교사의 라이프 사이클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선교지의 환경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우리는 선교사들과 각각 어떤 다른 입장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고요. 각각 다른 입장의 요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송교회에는 반드시 선교 교육이 필요합니다. 선교사를 직접 파송한 일은 너무나 훌륭한 모습입니다. 그런 지역교회로서 파송교회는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파송한 선교사를 효과적으로 동역하고 지원하기 위해서는 선교에 대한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지금 선교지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또 지금 선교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지금 선교지는 어떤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정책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은 잘못하면 선교사 말만 따를 수 있고요. 또 잘못하면은 선교사들에게 요구만, 파송교회의 요구를 통해서 선교지를 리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선교 마인드는 파송교회도 꼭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선교 교육이라든가 선교 훈련 이런 부분도 같이 파송교회 적어도 선교부 원들 그리고 이런 선교 목회자들 그리고 관련된 이런 재직들은 이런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선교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 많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선교사들은 대부분 한국말을 선교지에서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현지어로만 하고요. 한국 음식도 먹고 싶고요. 그래서 선교사들은 나오면은 조용한 곳에 한국에 머무르는 것보다는 조금 여러 사람들 만나고 싶고요. 그래서 교통이 편한 곳, 또 사람들 많이 만나는 곳, 이런 데 가고 싶어요. 근데 한국에서 잘못하면은 정말 조용한 펜션 이런 데 가서 한 달 쉬었다 가라, 이렇게 제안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감사한 소중한 선교사를 위한 배려지만은 그 배려가 선교사들의 필요와 어긋날 수 있다는 거죠. 또 선교에 대한 마인드가 없으면은 우리 선교사님은 벌써 3년이 지났는데 계속 언어만 배우고 있어. 뭐 교회도 개척도 아직 안 된 것 같아. 구원받은 열매도 한 명도 없대. 전도나 제대로 하는 건가? 이런 생각들을 파송교회에서 갖고 또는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선교를 알면, 선교에 대한 공부를 하면 어떨까요? 네. 3 내지 5년은, 최소한 3년은 선교지에 적응하는 시간, 언어를 배우고 그 문화를 배우고 정말 힘 쓰러질 정도의 그런 문화 충격 속에서도 주님 은혜를 붙들면서 현지에 적응해가는 단계입니다. 그런 적응해가는 단계에 어떤 사역의 결과들을 요청한다면, 요구한다면, 아니면 상상한다면 얼마나 선교사와 관계에 있어서 어려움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선교 후원에 필요한 자산들을 생각해 봅니다. 예, 인적 자산, 물적 자산, 어떤 비용적 자산, 여러 자산들이 있겠죠. 그런데 정말 선교 자산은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만큼이나 다양하고요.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공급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파송교회는 너무 선교사의 100%를 다 우리 파송교회가 책임져야 된다는 이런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우리의 책임도 물론 있지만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오히려 필요를 파악하고 기도 제목들을 파악하고 그런 기도 제목들을 여러 네트워크를 통해서 나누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채워주시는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이 선교 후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일하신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그렇지 못할 때도 있겠죠. 때로는 어떤 궁핍할 때, 그런 때 어떻게 또 파송교회에서 또 선교 후원단체에서 도와야 할지 이런 것도 고민해 보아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군사들과 함께 아말렉과 함께 싸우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전장터에는 청년 여호수아와 군사들이 아말렉과 열심히 싸우고 있지만은 산꼭대기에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사들이 승리를 했고요. 모세가 피곤해서 손을 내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패배했습니다. 이것을 알기에 아론과 훌이 모세의 양손을 붙들어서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그래서 이스라엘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선교는 이와 같이 동역입니다. 우리는 흔히 선교지에 나가 있는 선교사만 생각합니다. 그들은 영웅 같고요. 그들은 정말 훌륭한, 근데 물론 훌륭한 영웅 같은 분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은 동역자들까지 미치지를 못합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선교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 얼마나 선교 동역하는 분들이 소중한가, 이 선교 동역자들에까지 우리의 시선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훌의 그 동역이 없었다면 여호수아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선교단체들의 파송교회에 기도와 후원과 동역이 없다면 선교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래서 후원 동역의 가치를 우리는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사들은요, 내가 무엇을 한 것처럼, 내 힘으로 한 것처럼 생각지 않고요, 하나님 은혜, 하나님 신실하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공급해 주셨는가. 그래서 선교 동역자들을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한국 후원 동역자들을 좀 소중히 여기고, 그렇다고 사람을 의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선교 동역자들, 후원 동역자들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 뿐만 아니라 후원 동역을 하시는 분들도 아, 나는 선교사도 아닌데 뭐, 나는 뭐 인정도 못 받고 뭐 그냥 뭐 헌금만 했지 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 동역이 주님의 나라에 가면요, 다 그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선교사들 어쩌면은 많은 칭찬을 이 땅에서도 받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후원 동역자들은 이 땅에서 그렇게 칭찬받지 못하잖아요. 주님 나라에 가서 정말 우리가 측량할 수 없을 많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런 선교 후원 동역, 내가 선교사는 아니지만은 후원 동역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를 후원 동역하시는 분들이 이 시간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런 가치, 소중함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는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그 수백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생명을 걸고 누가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인지 그런 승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해 주시고 그 정말 형언할 수 없는 그 능력 덧입고 그 기쁨 속에서 그 능력과 함께 바알 선지자들을 다 무찌르고 그 다음에 어땠습니까? 이 사실을 들은 한 여인 왕비 이세벨이 내가 내일 반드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선포한 이 말 한마디에 엘리야는 너무나 두렵고 떨려서 사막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사막 한가운데 로뎀나무 아래 엎드려서 하나님, 제 영혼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죽기를 요청했던 엘리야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 손을 어루만지면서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면서 떡을 주어서 기운을 차리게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선교의 동역입니다. 오늘날에는 천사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하지 못합니다. 바로 여러 사람들, 우리 동역자들이, 여러분들이 그 선교사들을 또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작은 것들 보내셔서 그 한 장의 손편지 통해서, 한 편의 영상 편지 통해서 그 선교사들이 다시 일어나게 하고 다시 힘을 얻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끝으로 이 선교사 멤버 케어에 관련된 추천 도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켈리 오도넬이 아까 소개드렸던 그 도표를 소개드렸잖아요. 켈리 오도넬의 선교사 멤버 케어는 선교사 멤버 케어의 교과서와 같은 중요한 책입니다. 그리고 잃어버리기에 너무 소중한 사람들, 이런 부분도 선교사 멤버 케어를 하고자 하는 분들, 또 선교사들 함께 두 분들에게 다 아주 유용한 책입니다. 영광스러운 상처, 그다음에 땅끝의 아침, 또 아하 스트레스, 어떻게 선교지에서 피할 수 없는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극복하고 최소화할 수 있을지, 그리고 선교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되고 또 후원 파송교회나 선교 후원단체에서는 어떻게 이들을 도울 수 있을지, MK에 관한 MK 케어에 관한 책인 제3문화 아이들, 또 팀워크 세우기, 그리고 낯선 고향, 이런 책들은 선교사 멤버 케어의 아주 중요한 이런 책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선교사 멤버 케어의 여러 경험, 노하우들, 그리고 성경적 또 배경들, 지식들, 이런 것들을 함께 배울 수 있는 이런 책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